핑크 파티 촬영을 위한 쇼핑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완벽한 핑크 배경을 만드는 준비 과정을 확인하세요. 특별한 파티를 위한 쇼핑 노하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파스텔 핑크 은박 수술 커튼으로 파티 분위기를 화사하게 연출해보세요. 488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멋진 핑크 배경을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포근하고 부드러운 핫핑크 밍크퍼 털원단으로 특별한 촬영 배경을 만들어보세요. 65mm 롱파일로 풍성함이 살아있고 포토카드 촬영에도 완벽해요. 인테리어 장식이나 바느질에도 활용 가능하며 12가지 컬러 중 핫핑크가 당신의 감각을 돋보이게 할 거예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인디핑크 컬러의 보드레공단 테이블보로 특별한 순간을 연출해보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광택이 돋보이는 이 원단은 돌상 촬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밝고 화사한 화이트 배경으로 촬영을 시작하세요. 비상 크로마키 배경천과 튼튼한 스탠드 풀세트가 29,290원에 여러분의 창작을 지원합니다. 핑크 배경도 기대하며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 배경을 연출해줄 르우홈 흰둥이 원단. 단돈 4,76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색감으로 따뜻하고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